러그 하나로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스칸디앤홈 먼지 없는 쉐브론 사이잘록 러그는 블루그린 톤의 세련된 색감과 촘촘한 사이잘록 짜임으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를 선사합니다. 먼지가 거의 발생하지 않아 쾌적하며 논슬립 처리로 안전성까지 갖췄습니다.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에서도 관리가 간편해 청소 부담이 적고 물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입니다. 도톰한 육백오십 그램 충전재가 쿠션감을 높여 층간소음 완화에도 탁월하며 발에 닿는 포근한 감촉이 기대 이상이라는 후기가 많습니다. 접힌 자국이나 냄새 걱정도 며칠 바람 쐬고 청소기로 관리하면 금세 사라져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원룸이나 거실, 침실 어디에 두어도 공간의 분위기를 환하게 바꾸어주는 이 러그는 실용성과 디자인, 관리 편의성까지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지입니다. 구매자들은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고 집 꾸미는 재미를 더해준다 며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